천양이가 듀오 함께 맞아네. <laughs> 천양이 요즘 롤 하네 갑자기. 허리케인 스타님 이기고 싶으신가봐요. 서포트 하시네. <laughs> 야, 얘 서포트 하는 게 웃기냐 그냥? 기다려봐. 나 포지션 상관성 가야지. top 가면 봇이 항상 멸망함. 내 서포터가 잘해주면은 또 좀 게임이 편한 것도 있어. 2014년 4월 18일 리그오브레전드 난이도 천양 단계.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이거 불안하니까 먹지 않겠습니다. 설 때 받았던 유과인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불안하니까 안 먹는 걸로 하죠.
모자 마술 보실래요?
입에 가는 거야? 아, 블리츠가 있는데 흡연놀이가 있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너무했네.
좋아요.
전멸 Q 각이다. 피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laughs> 아, 잠깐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클래스 오졌고요, 차장님.
바짝 추적 중.
여보세요?
차장님 클래스 오졌네요, 방금.
아, 아니 그 즉시 사거리가 켜져 있었어요.
네? 즉시 사거리요?
즉시 사거리. 예. 아, 씨.
뭔 개 핑계예요. <laughs> 그런 핑계를 대세요.
스마트 사거리 끄는 거예요.
싸울 씨알도 안 먹히는 핑계를 대요.
아니 진짜 진짜 그 켜져 있었어요.
헤드샷.
개 같네. 아주 끈 건데. 아, 씨.
차장님 변명까지 깔끔했고요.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clears throat> 잘 알았습니다. 뭐야, 피드 서포 돈 개많이 벌었겠네.
조용히 하세요.
아, 피드 서포 나름 짜증나는데 저거 돈 오지게 뺏을 수 있어서.
시간제는 좋.
아, 아, 씨.
잘 먹었다 덕분에.
아, 부담됐어. 뭔가 부담됐어. 아, 날카로웠어 근데.
어느 부분이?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미니언 없어서 끌린 거니까.
바짝 추적 중.
아, 짜증나네 이거. 피들스틱 서포터 되게 짜증나네.
미안해요. 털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더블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못 도망가게 덕 가는 거 깔끔했죠? 오케이, 좋구요. 현재 적중률 계산기 38%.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세랑아, 적중률 본 나왔어 내 방송에. <laughs>
음.
38%.
빵! 발기시.
Deny 좀 시키고 경험치 좀 녹여자.
아, 와, 아, 씨. 아, 왼쪽으로 끌었어야 되는데.
수색할 시간을
어저께 왜 이래? 뭐지? 아, 녹턴, 녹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몸 대줘! 망할 카직스.
야, 야, 뭐야, 카직스 왜 뒤져?
<laughs> 카직스 몸이라.
아, 안 돼.
아!
아!
W 있으면 몸 대주지.
아, 근데 이거 끌었어. 졌을라나?
그렇으면은 몰랐지. 피드스틱인데 그때 6이 아니었어. 5였는데.
아, 못 끌겠어. 아, 왜 이러지?
갱 온다.
아, 망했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레드도 왔네.
와, 백업 보소.
Bottom happy하다. 우리 스웨인은 텔 없나? 없구나.
20분 서렌이요. 네.
아니야. 아, 왜 이리 부정적이야. 너 롤 할 때 방송 제목에 긍정롤 적어두는 거 뭐야. 아직은 할만해.
아, 이거는 미래가 딱 봐도 없어.
아니야.
어.
이 판 정도면은 최상급 판이지. 이 정도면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충분해 아주.
미안해요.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페이커는 깔 수가 없죠. 깔 짓을 안 하는데.
제 피들스틱 보이지? 피들 온다, 피들 온다, 조심해. 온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지뿡?
또 온다. 또 오나 본데?
어여여여.
야!
왜?
가만있어.
뭐야?
니 살리려고 목이 뭐야?
아, 그 내가 이거 죽었어, 형이 그거 안 썼으면?
어?
어, 뭐야?
녹턴
저 위치 확인.
오씨. 야, 형, 저 플레이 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형!
어차피 죽는 거 쟤라도 잡아야지.
아,
못 잡으면 어쩔 수 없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음, 음,
어차피 쟤한테 죽는 것보다 저쪽으로 들어가는 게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빵!
우리 잘 일어났다.
적 위치 확인.
아, 이거.
야, 지금이야 이제 끌 시간. 이제는 우리가 붙어드려야 할 시간.
또 공쓸라나?
뒤로 잡히는
아, 맞아. 야! 친구 하나 더 왔다.
와. 아, 이거는 멸망이다, 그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진짜. 와, 얘네들 존내 쓸모없네. 와.
방금은 살 수 있었긴 했을 텐데.
뭐 하는 거야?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
이거 살면 이득. 아유, 진짜. 오.
죽었어. 오, 살았어.
와! 아, 이득인가, 이게? 아니지, 손해구나.
아니지.
모자 마술 보실래요?
여기에 이득이 어딨어? 클레드까지 와서 뻘짓 했으면 몰랐겠는데.
수색할 시간이에요.
튈 시간인 것 같아. 튀자. 아니네, top에 다 있다. top에 다 있다. top에 다 있다.
아니야, top에 다 있어. 이거 진 잡으면은 2차 가능한데.
가능하시겠어요?
이거 오면.
전설적
그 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어요.
슬슬 친구들 오겠다 이제.
드디어 뒤진다!
누가? 아지르?
아지르!
적은
몰라 몰라 몰라. 아직 몰라.
아, 안 뒤졌어!
안 죽기까지는 모르는 거야.
좋을
와, 아지르, 아지르!
달빛이
야,
난가봐. 버려 버려 버려.
아유.
너도 버려. <laughs> 네 목숨 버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세 여기까지 또 왔네.
아, 아지르 잡았네.
아, 다행이다. bottom을 참 사랑하셔. 자기 라인같이.
아, 근데 녹턴이 왜 이렇게 세냐? 그럼 박으면은 거의 파열되는데, 몸이?
<laughs> 그대로 지나가. 궁 써서 그대로 내 뒤로 지나가는 스킬이야. 원딜을 반드시 죽입니다.
모자 마술 보실래요?
아니야, 아니야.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뭐야!
<laughs>
와, 드래곤 어떻게 한 번도 못 먹냐. 아유. 뭐야, 씨발! 아!
유도식 드리프트.
잘못했어.
방금 아지르한테 맞아보니까 정신 확 드네.
오, 나이스.
도와줘야 되겠는데.
아!
QE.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녹턴아!
탱.
녹턴아! 아, 와, 한 발 맞췄어.
선바.
아, 진짜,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바짝 추적 중.
아.
아지르 저거 개세니까 우리 차를 막지 말고 2차를 밀자.
모자 맛을 보실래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내 옆에 없으면 나 클레드한테 죽을 거야. 빨리 <laughs> 빨리 와줘.
빨리, 빨리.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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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아.
카직스 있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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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어. 이거 집중해, 이거에 집중해. 쟤들 뒤지게 도와.
괜찮아, 우리도 죽을 거야.
어.
파괴했습니다.
가!
사랑아, 사랑해.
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나도 죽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죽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저 아지르 조냐 있나? 조냐 없네.
쟤랑 사이드에서 시야 잡고 끌어.
수색할 시간.
거기서. 그게 그렇게 해야겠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바짝 추적 중.
어?
이런데 시야 잡아버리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해요. 설거지 시간이 제게 두고 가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허리케인 스타!
가라 잡아, 가라, 가라! 가라 잡아. 그렇지.
빵!
좋았고요.
헤드샷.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녹턴 이거 멀쩡한데, 이거 녹턴?
뭐야? 뭐야?
힐 받아라.
띠용? 이걸?
숨을 곳은 없어.
먹었잖아. 개좋잖아. 진짜 왠지 약간 이거 같은 느낌이 들긴 했는데 이렇게 되다니. 다른 버프 5인
빵!
뭐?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불룡이네.
어. 망했다.
난 추격전을 조지.
다 잡았다. 오케이.
빵!
피들이 아무것도 못해.
뿅.
오케이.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나는 뭐라든 뒤지네.
빠바바밤.
난 뭐라든 뒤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 따라잡았지?
모자 마술 보실래요?
이제 미드를 좀 밀어볼까?
바짝 추적 중.
지금 저 플래시 빠진 애들 누구 누구 있었어?
플래시? 몰라?
스웨인이 지금 갑자기 빛을 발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녹턴이랑 아지르가 좀 잉여였어. 저거 안 밀고 이거 미드만 밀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나 이거 제트 이거 에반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쓴 거야?
모르겠다.
와, 스웨인 안 뒤지는 거 봐.
적이 미쳐
저 전투 난입해야 돼. 나봐, 나봐.
개 아픈데?
빠,
미쳐 날뛰고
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아, 이거 던지시네, 형은 좀 아니란 게 좀 형 패시브인 것 같아.
맞아. 안 이랬어. 인정한다.
와, 오!
너는 못하는 게 패시브 같아. <laughs> 어, 아니다. 잘했다.
제압되었습니다.
뛰어! 아지르 궁 안 썼어! 반대로 달려 그냥! 그래. 잘했다.
가자. 아니야, 이거 이득, 이득.
좋아. 나쁘지 않아.
이득.
아니 근데 데미지가 갑자기 빡 하고 들어오더라. 아지르 그냥 개센데?
그래, 저 그래 끌었었어도 뒤졌겠다.
제가
역대 구멍 형이 제일 안일했던 게 컴퓨터 꺼버린 거.
절대 그럴 리 없어요.
컴퓨터를 꺼버렸다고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내가 끄고 싶어서 끈 건 아니겠지.
뭔가 다시 시작 yes 눌러갖고 바로 다 방종되고 다 터졌잖아, 그때.
뭔지 모르겠지만 뭔지 모르겠다.
좋아요.
아, bottom CS 맞나 보이고요.
아, 형이 그때 그 윈도우 업데이트 그거 yes 눌러가지고
아, 그거는
난
컴퓨터 다 꺼졌잖아.
근데 의도적으로 누른 게 아니잖아. 윈도우 업데이트는.
그거.
빠,
그것도 중앙에 있는 거 뭐 누르다가 실수로 누른 거였는데 그것도 근데?
모자 마술 보실래요? 빠,
나 혼자 있는 거 너무 무서워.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혼자 있는 거 너무 무서워.
뒤로 들어간다. 망했다. 이거 갈린다.
바짝 추적 중.
아, 나 죽었는데? 아, 이거 너무 갈렸는데? 뭐야, 이거?
아군이
나 그냥 뒤졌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망했다, 이거. 내가 아무것도 못했네. 클레드 날라다닌다.
이겼어요. 잘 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총 빼내는 거 싫어하는 사람.
아, 클레드 사거리 미쳐. 나이스!
이하!
와, 벌레 수준이었는데, 나. 와, 다행이다.
좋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반드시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좋네세요.
케이틀린 재미 오지게 보네.
<laughs> 녹턴 혼자 막 들어오길래 땄어 이제. 건방지게 그냥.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어퍼컷 탁 날리면 날아간 순간에 바로 죽고, 게다가 녹턴 템이 왠지 딜이.
뭐야, 클레드다. 클레드 출연, 클레드 출연. 아, 야, 뭐야, 자리야. 아,
없어. 조사해 보도록 하죠.
나. 뭐야, 이거. 응.
오! 잠깐만, 우리 큰일 난다, 큰일 난다, 큰일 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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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할까 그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2초 끝!
아, 지는 줄 알았다.
좋고요.
와.
<clears throat> 녹턴 궁 쓰길래.